네, 우리 어, 친구들 다 자리에 잘 앉아 있네요. 자, 그럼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볼 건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간단하게 복습한 다음에 어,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선수학습 확인이라고 선생님이 적어볼 테니까요. 요 선수학습 우리 확인하고 그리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피피티에 선생님이 두 문제를 지금 띄웠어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이퀄 영이라는 그 식이 있죠? 요 식의 근을 찾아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라는 식이 두 허근을 갖는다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면 a의 범위가 어떻게 될지 우리 친구들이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이 분 정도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해결해 볼게요. 네, 잘 해결해 주었죠? 그럼 선생님과 같이 한번 마저 해결해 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에서 A는 A에 해당하는 건 일이었고요. B에 해당하는 것은 삼이었고 C에 해당하는 값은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일, B는 삼, C는 사가 되어서 우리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 의해서 근의 공식이 요거였죠? 마이너스, 그, 마이너스 이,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였어요. 자, 요 식에 의해서 직접 대입을 했더니 어떤 값이 나왔다고요? 아, 우리 희철이가 지금 대답을 잘 해주었는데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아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잘 얘기해 주었죠? 그리고 이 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풀어보는데요. 이 번은 우리 어떻게 풀었나요? 아, 그렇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즉 판별식을 찾는, 아, 찾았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a는 일이었고 b는 일이었고 c는 a가 되어서 우리가 찾는 판별식 d는 그렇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 영보다 작아야 되었어요. 그래서 이 값을 계산을 해보니까 b는 일이었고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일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고 이 값이 영보다 작으니까 결국엔 어떻게 되는 거였어요? 그렇죠. a는 사분의 일보다 사분의 일보다 더 큰 값을 가지면 되는 거였죠? 자, 이렇게 우리 지난 시간에 대한 문제들을 확인해 봤고요. 오늘은 아, 이 차 방정식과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이 차 방정식의 근, 네, 근과 계수. 자, 여기 앞에 있는 요런 어, 식들의 이 계수들이 있잖아요. 이 차 항의 계수, 그리고 일 차 항의 계수, 상수항 이렇게 있는데 두 근의 어, 관, 합과 곱이 바로 요 계수와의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친구들 많이 궁금하죠? 네, 그 관계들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자, 학습 목표를 선생님이 피피티에 지금 올려놨는데요. 자, 큰 소리로 우리 읽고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자, 이런 학습 목표로 우리 진행을 하, 어, 할 거예요. 자, 탐구하기 교과서에 있는 이 탐구하기를요, 지금 모둠별로 앉아있는데 모둠별로 활동하는 시간 오 분 정도 줄 거거든요. 그, 거기에 있는 어, 모든 활, 어, 탐구하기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보고 발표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아주 잘 해주었네요. 그러면 우리 탐구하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탐구하기. 자, 첫 번째 두 근의 근을 구해봤을 때 어떻게 되었나요? 아, 이 탐구활동, 탐구하기 우리 지금 삼 모둠에 나와서 한번 일 번, 이 번, 삼 번에 대한 값을 적어볼게요. 네, 우리 아주 삼 모둠, 예, 모둠장이 정말 잘 적어주었는데요. 첫 번째로 삼 모둠 모둠장이 두 근의 두 근을 구했더니 일과 삼분의 이라고 지금 잘 대답해 주었고, 두 근의 합을 구했더니 삼분의 사인데 어, 두 근의 어, 마이너스, 그래서 삼분의 이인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래서 이 차 항의 계수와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일 차 항의 계수를 구해보았더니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었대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두 근의 곱을 살펴보았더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었는데 어, 최고차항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계수를 살펴보았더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었대요. 네, 잘 우리 해결해 주었는데요. 혹시 우리 친구들이 어떤 좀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우리 오 조의 아영이가 지금 얘기하고 싶네요. 얘기하고 싶다고 하네요. 네, 자, 두 근의 합을 생각해 봤을 때는 이 차 항의 계수분의 그 다음에 일 차 항의 계수의 부호가 서로 다른 관계가 있을 거라고 얘기하고요. 두 근의 곱은 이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관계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죠. 우리 과연 그런지 선생님이 이 피피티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피피티를 볼게요. 자, 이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에 의하면 두 근은 우리 뭐라고 놓을 수가 있죠? 그렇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와 그 다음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겠죠? 두 근을 합하면 그래서 얼마가 돼요? 그렇죠. a분의 마이너스 b가 되고 두 근을 곱해서 계산을 한 결과 그렇죠. a분의 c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정리를 하고 한번 따라와 볼게요. 자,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거든요. 자, 요거 아주 중요하니까 우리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지금 쓰는 거예요. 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 a는 영이 아니고 a, b, c는 전부 다 실수일 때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라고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a분의 마이너스 b가 되겠고요. 알파, 베타는요, 그렇죠. a분의 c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다르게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두 근이 만약에 알파와 베타라고 하게 되면은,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인수정리에 의해서 이렇게도 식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A에 요걸 전개한 식이 바로 요 식이 되고요. 요 식은 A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A의, 그렇죠, 알파 더하기 베타의 X 더하기 A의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요 식에서 알파, 어, 요 알파 더하기 B에 해당하는 게 지금 요 식에서 B에 해당하는 것이 마이너스 A의 알파 더하기 베타이고요. 그 다음에 C에 해당하는 건 누구예요? 그렇죠. A의 알파 더하기 베타이죠. 자, 요 B와 이 C, 그래서 관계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그럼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A가 요 분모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요걸 토대로 알파 더하기 베타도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알파 베타도 A분의 C라고 이렇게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피피티로 우리 근과 계수와 그 근의 공식을 통해 얻은 두 해를 더하고 곱한 값이나 이렇게 해서 전개한 값이나 우리가 같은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건 바로 요거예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문제 일 번을 우리 친구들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 가질게요. 삼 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풀어볼게요. 아, 벌써 다 한 친구들은 옆에 있는 친구 좀 도와주면서 서로 협동하면서 한번 진행할게요. 네, 우리 다 해결해 주었는데요. 아, 답을 한번 얘기해 보면은 문제 일 번에 일 번은 두 근의 합은 삼이고 곱은 사가 되겠죠? 이 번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 번은 마이너스 오, 영, 그리고 사 번은 이분의 칠과 이분의 일이 각각 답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이번에 예제 일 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예제 일 번을 풀어보는데 어, 문제는 이거, 이거예요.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이퀄 영이라는 식이 현재 주어져 있어요. 이 식의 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이 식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첫 번째에서 물어보고 있는 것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물어봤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있겠냐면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은 우리 먼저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이 제곱을 생각하면 곱셈 공식에 의해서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베타에 더하기 베타 제곱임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그렇죠. 이 알파 베타가 저쪽 좌변으로, 아, 좌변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이 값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임을 알 수가 있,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 그렇죠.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예요. 그리고 알파 베타는 얼마예요? 이예요. 그래서 요 값을 여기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 어떤 값이 나오게 된다?
어떤 값이 나오게 된다? 그렇죠. 마이너스 구분의 삼십이라는 값이 나옴을 알 수가 있게 돼요. 자, 두 번째도 한번 같이 해볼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였냐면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에요. 자, 이 식을 먼저는 통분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알파 베타분의 베타 더하기 알파인데 이 값은 마찬가지로 알파 더하기 베타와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해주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를, 아, 이를 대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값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도 친구들 한번 지금 풀어보는 시간 오 분을 줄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괜찮아. 어, 여기서 조금 바뀌어가지고 문제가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지금 배웠던 걸 이용하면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성질을 써가지고 어, 이해해보면은 그렇지, 그렇게 해서 해결해 볼 수 있겠네. 네, 지금 보니까 우리 다 푼 친구들은 아직 못 푼 친구들에게 가서 도움을 좀 줘보는 시간 가질게요. 네, 우리 친구들 지금 보니까 아주 다 잘 해결해 주셨고 서로 도, 돕는 모습이, 협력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네요. 자, 문제 이 번 한번 같이 선생님과 확인하고 그리고 넘어가 볼게요. 문제 이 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문제 이 번에 보니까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일 이퀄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라고 하였어요. 그리고 물어보는 것은 첫 번째로 알파 더하기 일과 베타 더하기 일이었는데, 자, 이 값은 우리가 전개를 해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에 알파 더하기 베타에 더하기 일이 되고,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죠. 알파 베타는 얼마? 그렇죠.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 값은 우리가 계산을 해서 이분의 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 두 번째도 네, 이렇게 해결해 줄 수가 있게 아, 되었어요. 자, 선생님이 형성평가 문제를 나눠줄 테니까 오늘 배운 내용 아, 우리 친구들이 전체적으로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형성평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 확인을 하는 시간 가질게요. 자, 형성평가 일 번의 문제는 기역 리을이 정답이고 이 번은 삼십육이 정답이 되겠어요. 다들 어떻게 잘 해결했나요? 아, 아직 예, 해결 못한 친구도 있네요. 자, 우리 그러면 지금 한번 쉬는 시간에 다 해결한 친구가 해결 못한 친구도 도와주는 시간 가질게요.